계산할 수 있도록 어떻게 되어 있어요? 항상 풀어 써져 있어요. 그럼 여러분은 묶어서 써주시기만 하면 되는 거예요. 괜찮죠? 한번 묶어볼게요. 어떻게 돼요? 엑스 마이너스 일의 제곱, 와이 마이너스 이의 제곱. 이제 빠르게 하실 수 있겠죠? 그리고 원래 마이너스 사가 있었는데요. 거기에 일도 더했고요. 사도 더 더했어요. 없어지니까 반지름이 일이겠네요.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됐죠? 자, 이 상태에서 이 점, 두 점이 있고 원에 대하여, 원 위의 점 P에 대하여 피에이비 넓이의 최소값을 구하시오입니다. 그죠? 자, 그러면요. 제가 한번 표시를 해볼게요. 일 이고요. 반지름이 일이니까 이렇게 원이 생기겠네요. 그죠? 자, 이런 원이 있는데요. 점이 어딨냐면 삼 영이니까 여기 있고요. 그 다음에 일 마이너스 이니까 여기 있어요. 제가 일부러 그려드렸습니다. 이 점이 A, 이 점이 B입니다. 그러면 에이비피 넓이, 삼각형 피에이비 넓이의 최소값을 구하시오. 느낌이 좀 오시나요? 어쨌든요. 에이비 길이는 변하지 않죠. 그럼 높이만 어때요? 짧아지면 되겠죠. 자, 뭐겠어요? 자, 에이비 길이를요. 에이비를 지나는 직선을 하나 쭉 연결을 할게요. 이 직선으로부터 중심까지의 거리를 구해보시면요. 자, 쭉 내렸을 때 여기 수직이라고 할게요. 잘 모릅니다. 그냥 그었어요. 자, 그랬을 때가 뭐가 돼요? 결국은 높이가 되죠. 이렇게. 뭐 P라는 점이 이렇게 있으면 이 점으로부터 이렇게 거리가 높이가 될 거 아니에요. 그죠? 그럼 이 높이가 가장 어때요? 짧아지면 되는 거죠. 자, 아까랑 비슷한 느낌인 거 아시겠어요? 중심인, 원의 중심인 이 점 있죠? 이 점으로부터 수직이 내, 되도록 딱 그으세요. 그러면 이 길이가 가장 짧아질 수 있는, 높이가 가장 짧아질 수 있는 길이가 되겠죠. 그러니까 P점 여기라고 하면 이 삼각형일 때 넓이가 가장 작겠네요. 최소값 구하는 거니까요. 그러면 저 계산 안 할 테니까 여러분만 보세요. 자, 이 직선, 두 점 아니까 직선 알죠? 직선과 점 중심 뭐예요? 일 이예요. 일 이와 직선 사이에, 직선 사이에 거리 구하신 다음에 뭐만 빼면 돼요? 반지름만 빼면 높이가 최소가 되겠죠. 반지, 밑변은 이미 길이가 정해져 있어요. 반지, 그러니까 높이만 짧아지면 되는 거 아니에요? 최소 구하려면. 그죠? 그러니까 그렇게 구하시면 되죠. 아까 했던 거랑 비슷한데 뭐만 바뀌었어요? 직선과 점 사이에, 어, 중심과 직선 사이의 거리로 구하신 다음에 반지름을 빼는 것만 바뀌었습니다. 이해되시죠? 이렇게 풀어주시고 만약에 최대로 나오면 어디라고요? 쭉 그었을 때 이 점이겠죠. 이 점. 이렇게 구하시면 되겠죠? 어렵지 않죠? 잘 나오는 유형입니다. 기억하셔야 돼요. 자, 두 번째 내용으로